일월 이십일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국제 유가, 국제 유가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. 서부 텍사스산 원유 더블유티아이가 전일 대비 육 점 칠 퍼센트 내린 일 점 구 달러 하락하여 이십육 점 오오 달러로 거래가 됐습니다. 브렌트유도 전날보다 구십이 센트 떨어진 그 이십칠 달러 팔십사 달러 선에서 거래되었습니다. 이란의 재고 물량이 육천만 배럴이 넘는 것으로 알려졌고요. 그 육천만 배럴이 넘는 재고가 풀리기 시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하지만 그 저 본격적으로 풀린 건 아직 아닌 것 같아서 육천만 배럴이 다 소진될 때까지 유가는 좀 더 흘러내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이십사, 오 불대까지 내려갔다가 반등해서 삼십 불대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단 우리나라는 유가 하락으로 인한 충격은 어느 정도 다 받은 것 같고요. 우리나라에서의 그 주가는 유가에는 이제 덜 민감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. 기로에 서 있는 삼성, 현대상선이 그 새로운 모, 모멘텀을 찾는 것 같네요. 어제 두 달 만에 거래가 터지면서 상장 주식수의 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천사백만 주가 거래됐습니다. 물론 주가는 십칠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. 시가총액 오천억으로 무너진 현대상선에서 국내 사모펀드인 그 한앤컴퍼니가 벌크 전용선 사업 부분 인수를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한앤컴퍼니는 몇 년 전에도 그 한진중공업의 벌크선을 인수하기 위해서 자회사를 만들었죠. 그 한진중공업의 벌크선 사업부를 인수를 했고요. 이번에 그 현대상선의 벌크선 사업부를 인수한다 그러면 그, 그 벌크선 쪽에서는 꽤 크게 자리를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뭐 이번 달 말에 계약하는 걸 목적으로 해서 천억 원대의 지급과 오천억 원대의 그 부채를 떠안는 방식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됐네요. 현대상선한테는 호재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홍콩 H지수가 급락을 했습니다. 보통 상해지수를 주로 얘기했었는데요. 홍콩 H지수가 이천십오년 오월 만 사천대에서 지금 어제 칠천구백 대 거의 절반 가까이 떨어졌다는 걸 그 큰 이슈가 됐네요. 이렇게 큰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이엘에스가 홍콩 H지수 연동형 이엘에스가 국내에 많이 팔려 있기 때문에 그 손실이 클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칠천 원 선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원금 손실 구간에 진입을 했고요.
어, 기초자산 기준으로 그 삼천오백억 이상의 손실을 본 것으로 나타납니다. 물론 더 내려가면 이조, 삼조까지도 추가 손실이 발생될 수 있다라는 부분. 홍콩 H지수가 내려갈수록 여러분들의 이엘에스의 손실 규모가 커질 수 있다는 걸 한번 눈여겨볼 만합니다. 그래서 증권사들에게는 악재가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 반려, 반려동물들도 장례를 치른다. 기존에는 반려동물들은 폐기물로 취급됐죠. 그래서 쓰레기 봉투에 담아서 버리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근데 이제 동물 장묘 시설이 폐기물 관리법을 벗어나서 이제 동물보호법에 적용받는다고 합니다. 그러면 그 장례 시설도 이제 새로 만들어지고, 그리고 거기에 우리나라, 우리의 추모공원처럼 그런 식으로 모양도 갖춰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보통 장례 비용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라고 그 얘기를 하는데요. 동물에 대한 장, 장례 비용. 네, 사람 무연고자라든지 그 독거노인들이 돌아가셨을 때 나라에서 지원하는 칠십오만 원 장례 비용하고 비교했을 때 좀 안타까워, 좀 과하게 비용이 들어간 게 없지 않아 보입니다. 하지만 이, 이 비즈니스로 봤을 때는 이 반려동물들에는 돈을 아낌없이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. 그래서 뭐 좀 더 오버한다 그러면 반려동물 상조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농담이지만요. 리노스가 육 거래일 연속으로 하락해서 한, 장중 한때 삼천 원이 무너졌습니다. 이천구백팔십오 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서 삼천삼십 원으로 마감이 됐는데요. 삼 개월 전 시월 이십삼일인가요? 삼천이십 원을 기록한 이후 최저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거의 바닥을 친 것 같고요. 낙폭과대에 따른 증-, 주가 급등이 곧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. 특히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자회사 매각 등으로 창사 이래 최대의 순이익을 나타낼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공시 부분에 이런 게 나타날 경우에는 주가는 좀 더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. 또한 그 펀드의 만기 때문에 대주주의 지분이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대주주 지분의 변동성이 엠앤에이와 연결돼서 주가에 많은 움직임을 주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